보름달 달토끼. 준비물로는 색종이 2장, 가위, 유성펜, 테이프가 필요한데요. 노란색 종이 접시와 리본끈을 사용하면 보름달 벽걸이도 만들 수 있어요. 색종이를 뒤집어 대각선으로 접으세요. 넓은 부분을 1.5에서 2cm 정도 위로 올려 접습니다. 중앙 부분에 맞춰 양쪽을 반으로 접으세요. 토끼 얼굴이 보이죠? 그런데 이마, 턱, 뺨, 귀가 너무 뾰족하네요. 뾰족한 부분을 뒤로 접어 동그란 토끼 얼굴을 만듭니다. 턱 부분은 종이가 두꺼우니 손끝에 힘을 주고 접으세요. 토끼 얼굴이 짠! 뒷면에 팔랑이는 부분은 풀이나 테이프로 고정합니다. 토끼 얼굴 완성! 이제 몸통을 만들어 보아요. 색종이를 뒤집어 대각선으로 접고 양쪽을 가운데에 맞춰 올려 접습니다. 밑에서 2cm 정도 윗부분을 중심으로 양쪽 날개를 비스듬히 내려 접으세요. 접힌 부분을 펴고 양쪽 부분에 이 선을 접힌 자국에 맞춰 접은 후 날개를 원래대로 다시 접습니다. 가위로 밑에서부터 벌어진 곳까지만 오리고 자른 부분을 바깥쪽으로 접으세요. 뒤집으면 토끼의 몸통이 보이죠? 뾰족한 끝을 뒤로 접어 동그란 앞발을 만드세요. 팔랑이는 부분을 테이프로 고정합니다. 뒤집으면 몸통 완성! 네임펜과 색종이 등을 이용해 토끼를 꾸미고 토끼의 머리와 몸통을 테이프로 연결하세요. 토끼 완성! 종이 접시가 있다면 토끼를 붙이고 끈도 달아서 벽걸이로 만들어 보아요. 완성!